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수요일장이 마감됐는데요. 오늘 또 꽤 많이 힘드셨죠? 하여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요, 이 지수와 상관없이 수익 내는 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요즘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예, 저를 이렇게 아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분들이 너무 많아서, 예, 저도 더 열심히 봉사해야 되겠다는 그런 다짐을 매일 해봅니다. 하루 평균 서너 시간 수면을 취하면서 여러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성공 투자를 기원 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도 저희 방송에 도움이 된다라면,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오늘 또 지수가 조정이 나와서 좀 녹록지 않았는데요. 잠깐 시황 전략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또 성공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맥점 잡는 법 함께 연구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저와 친구가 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기 전에 황맥기가 포착한 그런 종목들을 잠깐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황맥기 여러분들 다 어떻게 보면은 다 이제 본인의 몫입니다. 이걸 뭐 제가 꼭 황맥기가 좋습니다 뭐 그런 걸 떠나서 오늘 좀 지수가 안 좋았죠. 예, 그런데 이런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따 잠깐 설명드리고, 먼저 무료니까 이틀 동안 무료 체험을 기회를 드려요. 예, 뭐 이제 최근에 이제 지난주는 5일 동안 했는데, 이 5일이면 뭐 이제 뭐 백데이터는 다 쌓였을 것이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틀 하시게 되면 오늘 같은 장에서 급등 수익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다운로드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다 휴대폰에 있어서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하시면 여기에서 검색창에 좋은정보 주식TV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누르시면, 저는 이제 다운을 받았으니까 열기로 나옵니다만은, 열기를 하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나오죠. 또 여기에 그럼 신규 추천은 내일 아침 8시까지 나오고, 여기에 보면 전일 추천이 나옵니다. 짝짝짝 나옵니다. 오늘 이렇게 안 좋은 장에서도 CIS에 대해 설명드릴 거예요. 17% 시초가 대비 급등, 오스테오닉도 급등, 어보반트 3%, 원익은 좀 좋았다가 좀 높게 출발한 아쉬움이 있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다 이 급락장에서도 견조한 수익을 드렸습니다. CIS는 대박, 오스테오닉도 다 1차, 이거 CIS는 1차, 2차 목표가 도달, 뭐 1차는 5%, 2차는 15%니까 이거 이런 양에서 대단한 거 아닌가요? 그 다음에 또 오스테오닉도 1차 목표가 도달, 예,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네요. 하여튼 축하드리고요. 이런 것들도 이제 여러분 다 이제 그런 말 있잖아요. 아, 본인이 실험 못하는 거고 이 황맥기에 대해서 진가를 모르셨나면 서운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게 이제 수익률 전체가 나오는데, 이게 뭐 3달 동안 수익률 명시산 한번 쭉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저는 이것은 단기 위주니까 일단 이거 다운로드 받아서 경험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경험이 만료되신 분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무료 체험이 여기에 이제 이용 안내가 쭉 다 나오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 다 이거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또 이용 안내에서 유료 회원 가입이 있어요. 예, 이것도 파격적으로 합니다. 이거 지금 제가 77만 원인데 55만 원에서 그 다음에 6개월은 300만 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이렇게 계좌번호 나오거든요. 이거 보면은 여기 입금하시고 입금 후에는 이 황맥기 고객센터가 있습니다. 여기를 하시면 카톡으로 연결이 돼요. 예, 여기로 하셔서 오늘 또 지금 한 분 가입하셔서 수익 났다고 무료 체험 후에 후기를 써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꼭 성투자하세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서 이제 보게 되면은 카톡도 전용 여기 톡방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 대략 한 50분인가 50분이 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보시게 되면 나올 겁니다. 그죠? 여기 나오네. 황맥기 최고, 오늘 인바이오, 씨아이에스, 오스테오닉, 인바이오 어제 포착된 거고, 예, 이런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53분이 계시네요, 여기에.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꼭 이게 좋은 정보 황맥기로 크게 수익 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거 이제 일단 황맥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니까 시장 흐름 잠깐 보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황맥기로 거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우리 VIP 클럽 난리 났습니다. 우리 VIP 이런 양에서 수익 주고 고맙다고. 자, 오늘 좀 안 좋았죠? 일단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서 이때가 개인 투자들이 코스피인데요. 4조 4천억, 4조 2천억. 기관과 외국인들이 가만둘 리가 없죠. 오늘 그 조정 또 이렇게 기술적 과열 구간에서 이럴 때 매수하는 게 참 안타깝죠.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뭐죠? 이럴 때 매수하시라. 이런 것들 뭐가 잡아준다고? 황맥기가 잡아준다. 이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한 번 정도 조정 나오면 주봉상 예, 5주선 어느 정도 이격을 메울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는 신경 쓰지 마세요. 자꾸 왜 지수 가지고 지금 지수가 3000포인트 됐는데도 몇 천만 원이 몇백만 원 남고 개인투자도 그런 매매를 하시는데 그게 뭐 도움이 되겠습니까? 뭐 다 선택은 본인의 몫이지만 이것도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한번 20일선까지 열어둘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한두 번만 더 조정 나오면 이제 반등이 임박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지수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쓰네요. 왜? 그건 기회일 뿐이에요. 그럼 황맥기가 잡아준 것들 한번 볼까요? 물론 오늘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 사과의 말씀부터 좀 드려야 되겠다. 오늘 저는 이 선진뷰티사이언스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이걸 설명드리는데 제가 워낙 수면 시간에 어제는 3시간 잤거든요. 부족하다 보니까 11,500원 공모가를 15,000원으로 잘못 말씀드립니다. 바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공모가 예, 10,100원에서 11,500원인데 15,000원으로 제가 잘못 말씀드려서 좀 슈팅 얘기가 나오고 이제 그래서 죄송한데 어찌됐든 이것은 제가 예, 이건 사과드릴게요. 근데 어찌됐든 이 종목에 대해서 오늘 저는 적극적으로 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상한가 매수 좀 축하드려요. 이것은 이제 내일 이제 진짜 따상이 제대로 된 거죠. 그래서 내일 보면서 이게 이제 공모가가 11,500가 3배 정도면 30,000원이잖아요. 아주 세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일단 이 종목이 4만원에서 45,000원 그 정도 되면은 4만원 정도, 예, 그렇게 되면은 4만원, 네, 그 정도에서 하여튼 그 근처에서는 뭐 좀 이게 보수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전에도 하겠지만 일정 부분은 내일은 좀 수익 실현하는 것도 괜찮아요. 점 상한가가 아니면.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오늘 저희 방송을 듣고 도움 되신 분들, 예, 그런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큰 힘이 되죠. 자, 우리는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 크게 뭐 저기는 아니고 사실 안정적이죠. 황맥기 잡은 거. 아까 여러분들 이거 뭐 거짓말하면 다 나오잖아요. 자, 황맥기 잡은 맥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눌렀죠? 이게 이제 여러분들 전고체 그 관련 존재 2차전지에서 여기서 이거 음봉 4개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양봉, 그 다음에 음선, 터닝 포인트라고 기가 막히게 잡았죠? 오늘 20% 올랐어요, 이거. 예? 우리 20% 가까이 올랐단 말이에요. 18%. 실제로 우리 VIP님께서 공략한 그겁니다. 단 우리 15,000원에서 16,800원. 이거 뭐냐니까 1,600원이니까 10%에서는 무조건 60% 이상 익절해요. 이게 철칙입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가 실제로 공략한 게 뭐였냐? 이거 이제 눌림 보셨죠? 인바이오 같은 걸 보세요. 인바이오 같은 건 완전 바닥이었죠. 자, 인바이오 차트를 보시면 쌍둥이 패턴 나오면서 이거 고점 대비 이렇게 내렸죠? 누가 이런 쫓아다녀요? 돈 잃는 그들. 혹시 여러분들 이런 매매 아셨나 모르겠어. 장대양 뭐 여기서 얼마나 먹겠다고 여기저기서 쫓아다니고 이럴 때 쫓아다니고 우리는 눌렀을 때 매수한단 말이에요. 저점이었죠. 역시 황맥기 이렇게 잡으니까 급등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15,000원까지 갔습니다. 오늘 같은 급락장에서 저점을 잡으니까 당연히 8% 정도 급등이 나오고 있고, 그죠? 뭐 최소한 우리가 뭐 한 7, 8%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예? 그런 자리가. 이런 것들이 바로 인바이오였다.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실래요? 이거 전에 이거 비슷한 패턴을 우리가 공략한 게 여러분 자꾸 이 기법을 배우세요. 예? 좀 공부할 때 늘 눈치 빠르시면 혼자 이 기법 배우시는 것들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려우면 황맥기 한번 같이 해봐요. 황맥기 여러분들 77만 원 한 달에 55만 원인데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장사하면 장사를 생각하시고 공짜 좋아하시는 분들 맨날 장 끝났는데 유튜브 쫓아다니면서 뭐 때문에 오르고 뭐 때문에 내리고 늘 급등주 쫓아다니면서 매매해보세요. 그러면 55만 원이면 하루에 그래서 뭐 1, 2만 원 뭐 그 돈 될 텐데 곰탕 한 그릇 값이 그렇게 아까우면 공짜로 하시면 되는 거고, 아니 이런 황맥기를 이렇게 저는 참 이해 안 갑니다만은. 예, 그래서 <laughs> 죄송해요. 뭐 그래가지고 또 이상하게 또 비추 누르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뭐 다 다양하니까 세상 사는 건 잘난 사람만 있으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죠? 다양한 분들이 존재해야 또 그렇게 하는 거죠. 상위 5%가 있는 반면에 또 95%도 있는 거고요. 다양성은 제가 다 존중합니다. 그러나 주식하시는 분들은 수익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무방할 때 몇 천만 원, 몇백만 원 하면 그거 얼마나 속상해요. 소유코 예약금 굳히지 말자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거 비슷한 패턴 공부하셔야 돼요. 뭐였죠? 세경이었습니다. 세경. 아니, 세경이 아니고 석경. 석경 에이트예요. 비슷했죠. 그래서 황맥기에서 잡았단 말이에요. 이것도 우리는 여러분들 제가 목표가를 아침에 얼마 드린 줄 아세요? 37,500원 드렸어요. 38,400원 했는데 37,500원에서 또 조금 올랐다고? 아, 그 더미로 주는 거야. 이만큼은 조금은. 그래가지고 32,000원까지 빠졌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 저희 밀착 관리를 받는 분들이에요. 지난번에 신규 상장도 예, 우리가 한번 했던 게 MBT가 있었어요. 38,000원에 매수된 거 42,000원에 팔아서 10% 먹었잖아요. 다만 오늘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실수한 게 실수보다도 제가 워낙 수면이 모자라서 오늘 아까 신규 상장주 있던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대로 공략을 못했습니다. 다만 꼭 그렇게 뭐 이렇게 익사이팅하게 수익을 못 냈다 하더라도 오늘 우리가 했던 게 뭐였죠? 예, 바로 씨아이에스 인바이오. 그 다음에 오늘 또 황맥기 잡은 거 보세요. 내일 이런 종목 또 공략할 거예요. 오스테오닉. 역시 눌림이었죠. 고점 20% 정도 이상 빠지고 눌림에서 터닝포인트, 강세 잉태형, 이게 이제 모닝스타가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매매하시면 지수에 상관없이 수익 낼 수 있다고 본 말이에요. 이게 뭐가 하는 거라고요? 바로 황맥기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제 이해되셨죠? 자, 금호석유도 보세요. 이거 오늘 116% 난 종목인데 이때 황맥기 잡아서 또 급등 나오죠. 이게 비슷한 패턴이 바로 삼화전기. 이렇게 자꾸 공부 하세요. 여기였죠. 이것도 급등 나왔네요. 그쵸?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내면 여러분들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수익을 응원합니다. 황맥기 아까 보셨죠? 그건 꼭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어도 제가 이제 황맥기 직장하신 분은 물론 저는 두 가지로 운영하고 있는데 아까 이제 황맥기 할 때는 거기서 우리가 이제 좋은정보 주식TV 거기서 다운받아서 뭐 이렇게 저하고 그걸 입금하셔도 되는 거고 약간 그 다음에 또 VIP 그룹도 있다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그건 이제 저와 친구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일단 저 무료 톡방도 있잖아요. 보시는 영상 밑에 여기 서게 되면 오늘 시장 흔들 때 잡아드리고 그랬습니다. 물론 선택은 다 본인의 몫입니다. 예, 그래서 저의 리딩을 받으면서 문자, 라이브 방송 이런 카톡 VIP 전용카 하실 분들은 MTN, 제 머니투데이 1등 전문가랑 다 아시죠? 예, 제 자랑 같아서 뭐합니다만은 예, 최우수 전문가에다가 회원수 1등, 수익률 1등이에요. mtnw.co.kr 여기서 클릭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이따 여러분들 하시게 되면 바로 여기에 나옵니다. 나오죠? 나오면 월간 베스트에서 회원 가입하게 되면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상담 전화, 오늘 또 제가 10시에 여의도 주식왕 출연하는데 밤에는 010-4375-6345인가 이게 맞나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1602-5908 전화번호 좀 바뀌는 것 같아서 네, 죄송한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근데 가장 뭐 직장 다니시면 이게 클릭해서 간단히 회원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내일 또 멋진 종목 황맥기가 찍어주는 멋진 종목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좀 최근 이틀 동안 힘드셨을 거예요. 음? 차트가 말해주잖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지수 신경 쓰지 마시고 오로지 황맥기만 믿어보세요. 계좌 좋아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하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자. 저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봐서 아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드립니다. 빨리빨리 그리고 시드 머니가 있을 때 좋은 정보 선장에 콕콕 찍어드는 그런 종목으로 함께해서 함께 하시면서 계좌 팍팍 늘려 가져가지고요. 하여튼 이번 설 전까지 한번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